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현재 청년금융지원센터에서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활동 중인 홍현아입니다. 이번에 Job and Work라는 주제로 저희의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지금 광산문화원에서 문화예술교육사로 활동 중입니다. 많은 청년분들이 취업에 관해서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저는 예체능 계열의 전공자의 일원으로서 어떻게 공공기관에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고 또 어떤 일들을 하는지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게요. 교육사의 일 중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프로그램 기획, 두 번째는 프로그램 진행, 세 번째는 프로그램 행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제가 근무 중인 광산문화원입니다. 이곳에서 광산구 주민들이 자유롭게 드나드시면서 차도 마시고 책도 읽고 문화생활도 즐기시는 곳이에요. 문화예술교육사는 이러한 지역기관에서 문화예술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도록 도와주는 인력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사업이 많이 지체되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소규모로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기획한 프로그램을 가지고 수업들이 진행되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문화예술 교육 프로그램 기획에서는 프로그램 교육 내용, 사업 홍보, 참여자 모집, 강사 섭외, 그 후 사업에 사용될 예산 책정까지 다 문화예술교육사가 전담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프로그램 진행과 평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프로그램 진행은 제가 앞서 말했던 그 기획서 기반대로 프로그램을 진행하시면서 강사 그리고 참여자들의 어떠한 교육 환경들이라던가 그런 내용들을 수정하고 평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문화원에서 주부를 대상으로 12회차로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는데요. 코로나 상황 때문에 조금 줄여야 되는 경우도 생기고 교육 환경들도 바뀌어야 하는 상황들도 생겼어요. 그래서 교육사들은 예측하지 못한 상황에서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융통성이라던가 능동적인 상황 판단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세 번째, 행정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행정 부분은 모든 교육사 선생님들도 너무 어려워하시고 힘들어하시고 저도 너무 힘들었거든요. 행정은 모든 공공기관이 공모사업을 진행할 때는 이나라 도움이라는 플랫폼을 이용을 합니다. 교육사가 기획했던 그 기획서, 계획서 안에 예산을 맞게 책정하셨다면 그 예산에 맞게 달마다 나가야 하는 지출 품의서들을 작성하시고 어떤 서류들이 필요한지 체크를 하셔서 사업운영 가이드를 참고하셔서 이나라 도움에 이렇게 첨부하고 또 집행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서류들이 너무 까다로워서 그런 점들만 조금 유의하고 빼먹지 않고 잘 정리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 문화예술 교육사로 근무하면서 참 많은 것들을 깨닫게 된 것 같아요. 지역사회와 지역 주민을 위해서 일하는 게 참 의미 있구나라는 생각도 하게 되었고, 또 그 의미 있는 일을 문화예술 교육이 함께 관여해주고 또 그 안에 제가 있다는 게 정말 언블리버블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예술을 전공해서 꼭 예술가가 아니더라도 기획자, 교육자로서의 길을 열어두고 삶이라는 시간을 함께 걸어갈 수 있는 동반자 같은 문화예술 교육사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문화예술 교육사는 문화예술이라는 전공에 국한되어 있고 또 그것을 특화시켜 주어서 만든 국가 자격증 제도입니다. 문화예술교육지원 법령에 의해서 국공립시설에서는 1명 이상의 문화예술교육사가 배치되어야 한다는 의무도 있는데요. 그래서 문화예술 부분의 공공적인 부분, 민간적인 부분 모두 확대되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2회차 진행되어 가고 있는 문화예술교육사 인턴십 지원 사업 또한 90개 이상의 관련 시설에서 시행된 것으로 보아서 내년에도 또한 많은 분들이 인턴십 지원 사업에 참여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인턴십 지원 사업을 통해서 전환 채용 사례들도 있으니 우리 희망을 놓지 말고 화이팅 해요! 화이팅!